이 푸른 채소들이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전 오이가 좀 이렇게 예쁘장하게 생긴 거, 왜 우리도 날씬한 사람이 좋잖아요. 그래서 오이도 좀 날씬하면 예쁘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 이랬는데 보니까 두께가 좀 일정하고 좀 통통하고 이런 오이를 골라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깐깐하게 고르다 보니 장바구니가 어느새 신선한 채소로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주류 코너에서 발걸음을 멈춘 인혜 씨? 소주병 하나를 덥석 집어 담는데요.
제가 쓸 데가 있습니다. 이따 보시면 압니다. 얼른 가시죠.
그날 오후 장보기를 마친 인혜 씨가 발걸음을 재촉하는데요. 그 시각 인혜 씨를 기다리고 있는 한 사람. 춤사위에서 풍기는 포스가 심상치 않은데요.
엄마!
나 춤추고 있어.
인혜 씨의 어머니 이명순 여사는 한국무용 교수로 지도자의 길을 걸어왔는데요. 지난 이천십육 년엔 평양검무 인간문화재로 선정돼 평양검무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답니다.
아, 역시 역시 언제 봐도 멋있어요.
아이고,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어? <laughs> 기다렸지?
아이고, 어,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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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좀 내려놓고 너도 같이 좀 해봐봐.
어. 어.
운동, 운동을 해야지, 운동.
나?
무리한 운동을 하면 안 되고 이제 이 호흡과 함께 이런 춤으로 운동하면 건강을 회복하는 데 엄청 좋아.
어깨 너머로 배운 평양검무 실력을 뽐내는 인혜 씨. 그러고 보니 인혜 씨의 미모가 어머니를 쏙 빼닮았네요.
어, 그렇지. 어, 잘하는데? 근데 지금 이제 이 칼을 수평으로 피면서 칼을 돌리면 여기 이제 처지는 살이 딱 달라붙어.
어. 어.
힙도 up이 되고 배도 들어가고. 그래서
그러면 다리 운동도 되고 복근 운동도 되고 괄약근 운동도 되고 팔 운동도 되고.
그럼 하체 운동이 다 되고 팔 운동도 되고.
엄마와 함께 평양 검무를 추며 전신 건강을 챙기는 인혜 씨.
네, 엣.
아, 역시 역시. 우리 엄마 이렇게 무용을 열심히 하니까. 아니, 사람들이 얘기 많이 하잖아. 엄마는 진짜 나이에 비해서 너무 날씬하다고. 엄마 옷도 나랑 같이 입고 그러잖아.
그치, 옷은 같이 입지, 그치.
네, 뱃살이 그래서 하나도 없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검무가 굉장한 운동이 되기 때문에 이게 나 같은 몸매를 유지할 수 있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맞아. 맞습니다.
다이어트의 최고예요.
기가 막힙니다.
예.
<laughs> 이제 운동했으니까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시원하게 몸 풀러 좀 가볼까?
좋습니다.
갑시다.
좋아요.
들어가요.
평양 검무로 몸풀기를 마친 모녀의 다음 관리 코스.
고풍스러운 한옥의 정취가 어우러진 스파 욕조에서 족욕을 하며 엄마와 함께 힐링 타임을 가져보는데요.
야, 운동하고 딱 피로를 푸니까 좋지.
음, 이 족욕이 전신에 피로를 싹 풀어주잖아.
맞아. 나 임신했을 때 이십 킬로그램 쪘었잖아.
음, 음, 음,
그때도 붓기가 엄청 많이 생기니까 이런 족욕 많이 해주라 그러고, 출산하고 나서 족욕, 뭐 반신욕 이런 거 굉장히 좋다고 얘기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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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배우 이인혜의 스타 건강사전! 족욕이나 반신욕 등을 하며 하체를 따뜻하게 해 혈액순환을 돕고 다이어트 효과를 높인다.
아, 개운하다. 운동도 했지. 어. 거기다가 피로도 싹 풀었지. 뭔가 살도 빠진 느낌이지.
근데 배가 살짝 고파지는 것 같아.
좋네. <laughs> 배가 고파?
어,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소화가 다 된 거야? 아, 알겠습니다.
어,
제가 엄마를 위해서 맛있는 걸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진짜?
음, 음.
헉, 진짜?
갑시다.
한옥 감성으로 가득한 저녁. 인혜 씨가 그동안 육아를 도와주신 엄마를 위해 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오, 먼저 쌀부터 씻는데요.
뭐 만들게?
어?
뭐 하려고?
나?
어,
현미 밥이랑 그리고 미역국 그리고 연어 포케.
응. 오, 어, 진짜?
<laughs> 어, 간단하지만 영양소는 있고 또 살은 안 찌는 음식으로.
맛있겠네. 음.
잠깐만, 금방 해줄게.
어, 그 술은 왜 꺼내?
어? 먹는 게 아니야.
모유수유하는데 이걸 마시려고?
먹는 게 아니라
그러면, 어,
이 소주는 현미에 밥 지을 때 넣으면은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좋대.
술 취하려고.
<laughs> 알코올은 다 빠지니까.
아, 날아가니까.
현미밥을 지을 때 소주를 넣고 하시면 평소보다 발화점이 더 낮아지기 때문에 현미의 식감은 더 부드러워지고요. 또 현미 속에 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알코올에 잘 녹기 때문에 항산화 기능이 더 높아지면서 혈액순환과 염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엄마를 위해 솜씨 발휘를 하는 인혜 씨. 형형색색 채소가 듬뿍 올라간 연어 포케. 산후조리를 책임졌던 영양소 듬뿍 미역국까지. 출산 후 이십 킬로그램을 감량한 이인혜의 다이어트 건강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순간적으로 찾는데 엄청 완전 한상이네.
<laughs> 모유 수유할 때는 미역국이 또 좋다고 하니까, 채소나 미역이 포만감을 주니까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모유가 잘 나오지. 응. 그렇지.
어.
맞아. 어.
우리가 또 많이 먹으면서 살 뺄 수 있으면 그거만큼 좋은 게 없잖아.
그렇지.
잘 먹고 잘 빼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건강한 음식들로 든든히 영양소를 채우는 모녀.
너무 맛있다. 시원하고. 음.
아니, 지난번에 채영이가 나 모유 수유한다고 미역국 끓여줬었는데 보니까 양파를 통째로 넣어가지고 끓이더라고. 그러니까 되게 맛도 뭔가 깊이감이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달, 약간 달달한 맛이 나니까.
맛있더라고. 달짝지근하지.
솜씨 좋기로 유명한 배우 한채영표 미역국을 그대로 재현해 더욱 맛있는 저녁이 완성됐습니다.
아니, 요즘에는 좋은 음식도 너무 많이 나오잖아.
음.
출산하고 나서 몸조리할 때 먹을 수 있는 음식들도 너무 많은데 엄마 때는 그런 게 별로 없었잖아.
식단도 뭐 그렇게 특별히 관리할 만한 그런 환경적인 여건은 아니니까 그런, 음, 음, 이런 골고루 건강식으로 딱 해주니까 너무 고맙다.
여건은 안 됐지. 그치. 정보도 별로 없고.
엄마가 된 딸과 함께하는 뜻깊은 저녁입니다.
이렇게 좀 배불리 드셨습니까?
아, 진짜 잘 먹었네, 진짜. <laughs> 건강하게 해야죠. 음.
우리 또 하나 챙겨 먹을 거 있죠?
식사가 끝나자마자 인혜 씨가 냉장고에서 또 뭔가를 꺼내오는데요.
짠!
아, 비엔나 십칠.
어, 아니 내가 출산 전부터 이거 비엔나 십칠 챙겨 먹었었잖아.
음, 음,
그랬더니 확실히 살도 잘 빠지고 이게 살 빠지는 속도가 좀 꾸준한 것 같아.
음, 그치.
엄마도 내가 챙겨줬었잖아.
음.
잘 드시고 계시죠?
어, 나도 이거 먹으니까 배변 활동이 되게 이제 규칙적으로 아주 잘 돼서 이렇게 유지가 잘 되는 것 같아. 이 체중 관리가.
맞아. 장 운동도 활발해지니까.
그러니까.
인혜 씨 모녀는 요요 현상 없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비엔알 십칠을 꾸준히 챙겨왔다는데요.
이게 장 활동이 활발하면은 요요 현상이 없다 그러잖아. 사실 살을 빼는 것도 중요한데 요요 현상이 문제잖아.
음, 그치.
근데 비엔나 십칠 먹으니까 또 장 운동이 활발해져가지고 생각보다 살이 잘 빠져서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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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많이, 잘, 많이 빠졌지, 그래도.
인혜 씨는 그동안 비엔알 십칠을 꾸준히 챙기며 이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다는데요.
물론 손자도 무럭무럭 잘 자라야 되겠지만 그보다도 더 걱정되고 마음 깊이 이렇게 생각되는 건 네가 건강한 음, 내 딸이 됐으면 좋겠어.
음, 엄마도 건강관리 이제 진짜 잘해야 되잖아.
그렇지. 응, 잘 유지하겠습니다.
잘 챙겨 드시고. 네.
건강합시다.
건강합시다.
<laughs> 서로의 건강을 챙기는 훈훈한 저녁 식사입니다. 다음 날, 배우 이인혜 씨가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인혜 씨의 현재 건강 상태 점검을 위해 체성분 검사와 혈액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잠시 후 이인혜 씨의 놀라운 검사 결과가 공개됩니다.
검사 결과는 어떻게 잘 나왔을까요?
아, 네.
<laughs>
제가 오늘 일단 인바디 체성분 검사 하신 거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근육량은 오히려 좀 더 많게 나오셨고요. 체지방량이 적은 걸로 나오셨어요.
의외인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되게 이제 건강하고 날씬한 이상적인 인바디로 나오셨네요. 네.
아이고, 다행입니다.
네.
아, 근데 제가 진짜 걱정되는 거는 사실 피검사거든요.
네.
혈액검사.
아, 네.
제가 임신했을 때 이십 킬로그램가 찌니까 당 검사했을 때 약간 위험하다고 나와서 재검도 하고 했었거든요.
그쵸. 음. 음. 근데 너무 다행히도 또 이제 후 관리를 또 잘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삼 개월 우리 평균 혈당을 보는 당화혈색소 같은 경우는 오 점 사로 정상으로 잘 나오셨어요.
네.
그리고 콜레스테롤도 이제 했는데 모두 다 정상으로 나오셨어요.
아유, 다행이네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출산 후에도 뭐 식단 관리랑 운동이랑 열심히 하셨나 봐요.
네. 아니, 제가 사실은 탄수화물도 엄청 좋아하고 튀긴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요요가 안 오게 관리를 그래도 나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렇게 관리하면서 사실 꾸준하게 먹었던 게 비엔알 십칠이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혹시 그게 조금 도움이 됐을까요?
음, 비엔알 십칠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요, 장내 유익균은 증가시키고 유해균은 억제시키고 그리고 배변 활동을 또 원활하게 해주는, 그래서 꾸준히 섭취하시면 충분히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앞으로도 잘 챙겨 먹어야겠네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이인혜님 같은 경우에는 출산 후에 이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을 하셨는데요. 단기간에 체중 감량을 하는 것도 어렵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유지하는 게 어려운데요. 이것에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장 건강입니다. 이에 따라 장내 환경 개선을 위한 노력, 그리고 꾸준한 운동과 식습관 조절을 굉장히 잘